안녕하세요, 한강티비입니다. 오월은 어린이날, 우리들은 다 컸다. 다 큰 어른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종목 확인해 볼까요? 최근 애그플레이션 관련주들이 들썩이고 있는데요. 저도 예전에 조비와 우리손 에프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도 바로 애그플레이션 관련주인데요. 어저께 유의미한 거래량도 동반되었고 좋은 차트를 보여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농우바이오입니다. 농협계열의 국내 종묘산업 일 위 업체로 국내외 작물 재배자들을 대상으로 종자 및 상토를 개발, 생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현재 일봉상 이렇게 어저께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을 동반된 장대 양봉이 나왔고 전고점 돌파를 위한 준비가 마쳤습니다. 주봉을 보더라도 지금 추세가 바로 이백사십일 선을 지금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한 번쯤 눌림이 줄 때 가장 좋은 매수 타임으로 보고 있습니다. 월봉을 보더라도 지금은 딱 육십일 선 터치를 했고 이 부분을 매물 소화한 다음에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래쪽에 제가 기대하고 있는 좋은 부분은 바로 만 천 원대부터 많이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매물을 많이 모아놨고 이제 드디어 상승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슈를 동반해서 농우바이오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공매도가 재개된 지금 상황에서도 수급 또한 좋습니다. 기관 외국인 이렇게 꾸준히 사고 있는 부분이 있고 개인은 팔고 있습니다. 작년 코로나 시국에도 농우바이오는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전부 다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게 보고 지금도 가지고 있지만 조금씩 분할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애그플레이션 관련주 우리손 에프엔지도 아직까지 큰 흐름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저도 보유하고 있지만 지금 주봉상 그리고 월봉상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추세적으로 우상향으로 아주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꼭 한번 눈여겨보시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씨제이입니다. 씨제이는 관련회사가 많습니다. 씨제이 제일제당, 씨제이 대한통운, 씨제이 이엔엠, 씨제이 씨지브이 정말 여러가지 계열사들이 있고 총 칠십팔 개나 된다고 합니다. 아직 먼 기간이긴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올리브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중장기적으로 좋게 보는 종목으로 오늘 씨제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기업 분석을 하자면 작년 결산된 정보에 따르면 피이알은 업장 평균보다 비교해서 저평가되었다고 보고 있고 피비알 역시 낮은 수치입니다. 현금 배당 또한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좋은 부분이 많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투자지표 체크 포인트, 이피에스, 비피에스, 그리고 알오이, 알오에이들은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피이알, 피비알은 업종 대비 낮을수록 저평가됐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업종 내에서 그리 높은 편은 아니지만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은 좋은 편입니다. 다만 당기순이익 및 주당순이익도 비슷한 주가의 효성 대비 훨씬 낮고 알오이도 업종 대비해서 높은 편은 아닙니다. 현재 대주주 지분이 사십칠 퍼센트이고 유동주식 비율이 사십오 퍼센트인 것으로 보아 투자자에게 양호한 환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공매도 재개되었기 때문에 공매도 추이를 잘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바로 차트를 보겠습니다. 씨제이의 일봉 차트입니다. 일월 달에 십일만 팔천 원까지 상승했지만 눌림을 주고 지금은 매물 소화를 거치고 다시 한번 상승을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차트상 지금 정배열로 지금 좋은 그림을 그리고 있고, 주봉상 보시면 바로 이때 이천십오 년도 삼십만 원대를 찍고 추세가 하락해서 쭉 빠졌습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를 경험한 다음에 다시 한번 바닥 구간의 매물 소화를 거치면서 이 이중 바닥을 그리고 상승을 위한 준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거래량만 터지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 믿고 씨제이를 좋게 보고 있고요. 지금 이평선으로 보더라도 백이십이 이평선을 안착했습니다. 씨제이의 월봉을 보더라도 지금 계속 우상향으로 상승하고 있는 부분에서 바로 이백사십일 선을 만났습니다. 이 부분을 아마 오월달에 돌파한다 치면은 위에 매물대가 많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십이만 칠천 원까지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급도 확인해 볼게요. 최근 수급을 보더라도 기관이 꾸준히 들어오는 건 양호한 흐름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연기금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개인은 팔고 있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주를 좋아하는 한강티비는 당연히 cj 우선주도 놓칠 수 없겠죠. 지금 차트상 이렇게 일봉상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최근에 하락에도 견고하게 오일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봉을 보더라도 이렇게 우상향으로 지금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한 다음에 계속해서 상승해 가고 있고 월봉도 아주 양호합니다. cj 우선주도 좋게 보고는 상황이라 저는 나눠서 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종목, 이 종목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뜸을 들였습니다. 요즘은 어린이날에 선물 대신 주식을 드리는 부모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을 때 십 년 후에 만약에 제가 자식이 있다, 어떠한 주식을 줄까 고민해 봤을 때 저는 바로 이 종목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육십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는 뻥이고 지금 공개할게요. 아직은 자녀가 없지만 자녀가 있다면 꼭 물려주고 싶은 주식으로 꼽고 있는 바로 cj 사우 전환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팔월 구일 상장을 했고 전환이라는 말이 붙어있는데 여기서 전환이라는 말은 보통주로의 전환입니다. 발행일로부터 십 년 후에 cj 보통주로 전환이 됩니다. 비율도 정말 정직하게 일 대 일입니다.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배당도 괜찮은 편입니다. 씨제이는 천팔백오십 원, cj 우선주는 천구백 원, cj 사우는 천팔백오십 원입니다. 메리트에 비해서 가격 대비 가성비 좋지 않지만 십 년 후에 보통주 전환된다 생각하면 주가 상승률은 앞으로도 좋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에 상장하는 올리브영도 있고요. 보통주로 전환되는 시기는 이천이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입니다. 즉 완전 긴 장기 투자입니다. 지금보다는 아주 먼 미래를 봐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저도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자식에게 물려줄 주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주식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cj 회장의 재벌가 승계를 위한 작업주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 최근 이건희 회장 사망 후 엄청난 세금을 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저는 cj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세금을 낮추기 위한 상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cj 사우 같은 경우에는 씨제이가 망하지 않는다라는 전제하에 갖고 장투를 하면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cj 가격이 구만 구천오백 원, cj 사우 가격은 칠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십 년 후에는 일 대일로 바뀌기 때문에 정말로 길게 보시고 투자하실 종목으로 one pick 말씀드릴 종목 바로 cj 사우입니다. 십 년 후에 자식분들에게 역시 엄마는 최고야, 역시 아빠는 주식 투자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라고 박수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졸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